네, 감사합니다. 글라스존 차유리센터입니다. 오늘은 어, 볼보 엑스씨 구십 차량의 어, 자동차 유리를 교체를 하고요. 어, 이제 마지막 열처리 어, 경화 작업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자동차 유리가 이렇게 파손이 되시면은요, 그 자동차 유리를 어, 탈착을 하게 되면 다시 부착을 하기 위한 이제 접착제를 도포를 하게 되는데요. 이런 부분들을 어, 경화가 빠르게 돼서 바로 차량의 이동이나 아, 이런 부분들이 가능할 수 있도록 지금 열처리 경화 건조를 하고 있는 영상이고요. 자동차 유리는 지금 이제 내부에 이제 블랙박스만 이제 부착을 하면은 어, 설치가 마무리됩니다. 오늘은 볼보 엑스씨 구십이고요. 굉장히 좋은 차량인데 가끔 가다가 이렇게 차가 깨지게 되면은 어, 앞유리 뭐 교환 비용이 굉장히 비쌉니다. 그렇기 때문에 부담이 되시는 부분 등이 있는데, 어, 그 자동차 유리를 교체하실 때는 여러 업체를 좀 알아보시고, 어, 그 가격과 그리고, 그리고 연, 뭐 연역이라든지 이런 부분 살펴보셔서 어, 유리를 교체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저희 글라스존 같은 경우에는 어, 유리에 부착되는 관련된 뭐 하이패스 룸미러, 그다음에 뭐 블랙박스, 그 다음에 뭐 차, 앞유리 뭐 파손, 뭐 차유리 용접, 그다음에 기타 전장 작업도 또 전문으로 하고 있는 아, 센터니까요. 어, 이런 부분들이 궁금하시거나 그런 부분들이 있으면 저희 글라스존 차유리 센터에 문의를 주시면 됩니다. 아, 뭐 에스씨 구십 차량이나 뭐, 뭐 에스 구십, 뭐 예를 들어서 에스씨 육십, 뭐 에스씨 사십 이렇게 뭐 차유리 볼보 관련 차량이 파손이 되시면 저희 글라스존 차유리 센터를 찾아주시면 언제든지 교환이 가능합니다. 아, 더 많은 자료나 시공 자료는 저희 글라스존 네이버 블로그나 아니면 유튜브 블-, 유튜브 채널을 확인해 주시면 더 많은 자료들을 보실 수 있으니까요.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아, 오늘 금요일인데요. 어, 다시 건강한 하루 되시고 다음 작업에서 여러분들 다시 만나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글라스존입니다.